현재 일본에서 진행 중인 한국에 대한 강경책이 뜻밖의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일본 정치계에서는 가장 껄끄러워하는 미국의 의원들까지 일본을 비판한다고 하는데요. 이 와중에 바이든 대통령은 일본의 수출 규제를 정면으로 내치고 있는 새로운 조치를 마련 중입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에서 전반적으로 일본 정부가 벌여놓은 각종 폐해들을 정리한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일본의 무리수라고 전해지는데요. 일각에서는 일본은 정치계의 무리수가 도를 넘었는데 이것이 대부분 국내에서 한정되었지만 이제 국제무대로 넘어오는 형국이라고 제기됩니다. 실제 최근 개최된 g7 회의에서는 스가 총리는 도쿄올림픽에 대한 개최 지지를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g7 정상들이 나서서 도쿄올림픽 개최를 전적으로 찬성해달라는 요구를 펼친 것입니다. 이제 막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고 전 세계적으로 아직은 위험천만한 상황에 스가 총리의 이러한 요구는 g7 각국 정상이 난색을 표했다고 합니다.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스가 총리는 g7 화상회의에서 도쿄올림픽 지지선언을 매우 적극적으로 요구했는데 영국 총리 등이 크게 난색을 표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이 너무 적극적으로 나오다 보니 그렇다면 간결하게 일본 올림픽 개최의 의지에 대해 지지를 보낸다고 결의문 문구를 수정하고 되도록 간결하게 하자고 바꾼 다음에야 해당 결의문이 발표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도쿄올림픽 자체를 지지한다는 뜻이 아니고 일본에 대한 개최 의지를 지지한다는 결의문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는데요. 스가 총리는 인터뷰에서 마치 g7 국가들이 도쿄올림픽에 전적인 지지를 보낸 것처럼 말하면서 g7 정상 모두의 지지를 얻을 수 있었고 매우 든든하다라면서 교묘하게 내용을 바꿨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아직도 올림픽 개최를 취소해야 한다는 일본 국민이 절반을 넘고 있는 데다가 서양 정상들도 올림픽에 대해서 경계가 매우 큰 상황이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경우 올림픽은 과학에 기반해야 한다라면서 다소 부정적인 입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g7 정상들의 의견도 아랑곳하지 않은 모습인데요. 게다가 백신 접종을 담당하는 고노다로 행정개혁 담당상은 이십일일 엔에이치케이 일요 토론에 출연해 미국 제약회사 화이자가 개발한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해 사월까지는 매우 공급량이 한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원래 일본 정부는 이월부터 일본에서 대량으로 백신 접종이 이뤄져 올림픽 개최인 칠월까지 접종을 마칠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화이자 백신은 전 세계에서 수요가 많아 현재 공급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대로 일본에서 집단 면역이 갖춰져서 올림픽이 치러질 것이라는 기대는 애초에 무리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속담에 거짓말이라도 백 번 우기면 진실이 된다는 말이 있듯이 날조로 이어집니다. 특히 최근 대표적인 것이 램지어 교수의 논문 날조인데 이것이 미국 주류 사회까지 자극을 했다는데요. 기존 위안부에 관해서는 원래는 한인사회를 비롯해 한인 유학생 중심으로 반대운동이 벌어졌으나 어제자로 급기야 미국의 핵심 의원들이 램지어 교수의 논문을 비판하며 그 화살을 일본으로 돌리기 시작합니다. 일본에서 가장 경계하는 것은 미국의 상하원의 핵심 의원들이 등장하는 장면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하원 정보위원장인 애덤 시프 의원은 민주당에서 매우 터프하게 의정을 꾸려가는 인물로 유명합니다. 대표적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탄핵을 주도하고 탄핵소추위원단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원 의원은 이 차 대전의 위안부 문제에 대해 반인륜적 범죄 행위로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고 말하며 이것은 잊혀져서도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위안부 피해 생존자들과 후손 등과 함께하겠으며 그들의 주장에 동참하겠다고 힘을 실어줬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에서 하버드 대학 교수를 이용해서 위안부 날조를 시도하는 모습이 미국 주류 사회를 적지 않게 자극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따져보면 엄연히 진주만 사태를 겪은 당사자로 일본에 대한 큰 피해를 본 국가임을 봤을 때 이 차 세계대전 관련한 이슈는 최대한 조용히 처리하거나 미국 사회에서 드러내지 않는 것이 괜찮은 전략이기도 하고, 예전보다 개인의 인권 문제가 중요시되고 이천이십 년에는 미국 사회 전반에 평등을 추구하는 움직임이 거세진 상황에 일본에서 미국 지성의 중심이라는 하버드 교수를 통한 논문 날조는 지나친 무리수였다는 의견도 제기됩니다. 게다가 애덤 시프 의원은 물론 주디 추 연방 하원 의원도 위안부 문제에 대한 사실을 뒤집으려는 어떠한 시도도 용납될 수 없다면서 램지어 논문을 규탄한 모습입니다. 여기에 기존 한국계 미국 국회의원들까지 가세하여 들불처럼 일본의 위안부 문제를 문제 삼기 시작해서 그야말로 역효과를 제대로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스라엘 헤브루 대학의 해럴 교수는 램지어 교수의 일본 간토 만행에 관한 논문을 이미 삭제했다고 밝혀서 과거에 한국과 비슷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유대인 세력도 일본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게 아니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현지 한인들은 이번 램지어 사태는 미국 사회를 오히려 달궈놓은 형국이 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램지어 교수 한 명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 미국의 주류인 국회의원과 유대계조차 등장시킨 모습이 나온 것이죠. 일본에선 더 이상 한국에 대한 일본의 강경책이 미국에서 안 먹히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위기감도 있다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미국 대통령 바이든은 이천십구 년에 일본 수출 규제를 무색케 하는 폭탄 선언에 들어갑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자로 한미일 등 동맹국이 중국의 희토류 수출 금지에 대항해 제휴와 협력을 강화하고 중국에 의지하는 공급망을 탈피해 동맹국 간의 조달 체계를 갖추는 협력을 강화하는 방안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떠한 방안을 찾아보자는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며 실제 미국 행정명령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동맹이라고 불리우는 이것은 미국에 있어 매우 중요하고 필수적인 상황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이든 정부가 각종 영역에서 트럼프 지우기를 하고 있지만 중국을 대항해서 가장 먼저 발동한 행정명령은 탈중국에 가까운 미래산업 동맹체 구성일 정도로 미래산업 패권에 있어 핵심 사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본격적으로 반도체 배터리 동맹에서 공급을 안정시키기 위해 협력해야 한다고 선언한 마당에 일본 정부의 한국을 대상으로 한 반도체 주요 물자의 수출 규제는 그야말로 우스운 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게다가 더 문제가 있는데 바이든 정부에서 핵심으로 삼은 반도체 배터리 동맹의 핵심 산업이 한국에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일본이 반도체 물자를 수출 금지했지만 이를 거의 모두 극복해내고 국산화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또한 배터리는 미국이 언급하는 배터리 동맹체 국가에서 유일하게 한국이 중국과 쌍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일본은 파나소닉이 있지만 점점 밀려나는 추세이죠. 또한 반도체 쪽은 그야말로 한국과 미국, 대만이 주를 이루면서 일본은 오히려 이러한 공급사슬에서 도움을 받는 쪽으로 한국의 수출 규제를 자행한 국가로 머쓱해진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된 것은 경제를 가장 중요시하는 미국이 미래 주요 산업 파트너로 한국의 기업들을 낙점한 것으로 미국은 다분히 경제 논리대로 움직이고 있고 갈수록 한국이 미국의 중요 파트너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 주요 대기업들 삼성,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은 미국에 직접 공장을 지어 일자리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말로는 일본 공장 일곱 개를 짓겠다고 했지만 그는 이미 총리 자리에서 사라졌습니다. 공장은커녕 미국의 자동차를 대량 판매해서 오히려 큰 수익만 챙긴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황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일본 여론은 오히려 한국을 반도체 배터리 동맹에서 빼자고 말합니다. 관련 언론 보도에 관해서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은 국제무대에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 나라라면서 이러한 핵심 안보에 가까운 첨단산업 동맹에서 한국을 제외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일본은 작년에 한국을 빼버리고 선진국들끼리 수출규제 연합을 만들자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첨단 산업의 핵심축을 담당하는 한국을 제외하고 동맹연합을 만들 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일본이 그러한 무리수를 계속해서 던지면 미국 사회에서 재팬패싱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최근의 위안부 논란도 일본의 억지 주장이 반복되자 미국 사회가 이에 대해 목소리를 낸 것이기 때문에 경제 분야에 대해서도 일본이 한국을 퇴출하자는 의견을 낸다면 비슷한 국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반도체 배터리 동맹 구축은 미국 의원들이 당파를 가리지 않는 초당적 지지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미국에 불합리하다고 한국을 빼버리자는 목소리는 애초에 내지 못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흐름을 못 읽고 무리수를 반복합니다만 인권 문제에 대한 우려와 한국의 중요한 포지션으로 인해 오히려 외교 무대에서 곤란을 겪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자칫 국제 무대에서 도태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반면 한국은 계속해서 국가의 위상이 올라가면서 미국의 주류 사회에서도 한국을 지지하는 등 첨단 산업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글로벌 사회에서 중요한 국가로 거듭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